아, 귀여워. <laughs> 계피야. 계피야, 여기 토끼 친구들이 있는데? 친구는 아닌가? <laughs> 가고 싶어, 가고 싶어. 가고 싶어, 가고 싶어. 거기 무섭다, 거기. <laughs> 어머, 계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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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네.
무섭기는 해. 계피 안 돼. 겁주지 마, 겁주지 마. 계피 이리 와. 안 돼.
계피. 계피 일로 와. 안 돼. 이리 와.
계피 이리 와.
미안하지만 안 돼. 응, 그래. 안 돼. 으잉? 어구, 어구, 승질 났어, 승질 났어. 어머, 어머, 어머. 계피 안 돼, 이리 와. 안 돼. 안 돼, 이리 와. 응.
안 되지. <laughs>
<laughs> 계피 일로 와. 어이구, 어이구, 승질 났어, 승질 났어.
가자.
계피 가자, 이제 춥다. 춥다. 어이. 가자.